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일단은 국운이라는 자체는 엄마 아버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엄마 아버지가 별로 지금 편안하지를 못하고 아버지는 병에 들어있고 엄마는 지금 현재 어딘가 돈을 벌기 위해서 쫓아다니는 격이 되면 자손들은 무방비 상태가 되는 거잖아. 지금 요게 국운이거든. 이렇게 지금 밖을 나가다 보면 사람들의 어떤 눈빛에 희망을 보기보다는 이 사람들이 뭔가 그냥 캐세라세라 될 대로 되라. 지금 이런 기분들을 참 많이 보시는 거거든요. 이런 분들에게 국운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이 사람의 개인적인 운이 이렇게 올라간다, 상승한다는 보기가 조금 힘들다 이래 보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본인들의 실질적으로 운에서 내가 만약에 하루에 100만 원의 월 매상을 보던 사람들이 지금 국운이 떨어지면 사람들이 나도 모르게 쓰던 금전을 움츠리는 격이 되어서 50만 원 오르면 많이 오르는 격이 되거든요. 그나마 이 사람들이 자기 개인의 운이 있어서 그래도 이쯤 흘러가는 거고, 만약에 이 사람이 국운도 안 좋은데 개인의 운도 지금 현재 떨어져 있으면 이 사람들은 지금 이제 자기가 자영업을 하시면 자영업을 접어야 되고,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 어떻게 하든 이 직장에 포복자세, 우리가 군인들 보면 포복자세 이렇게 철망을 해놓고 걸어가는 것처럼 굉장히 낮은 자세로 본인들이 가셔야 되거든요. 지금은 뭔가가 내가 잘났습니다 라고 탁 이렇게 우리가 고개를 우쭐 내세우는 격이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신에서 보시는 거는 본인들에게 그래요. 1월달 좋다, 2월달 좋다 이렇게 하시는 거는 아마 소수의 한 30%에게 적용이 되지 않을까 보는 거거든요. 어떤 분 말씀처럼 자기 개인 운이 이렇게 안 좋은데 국운이 뭐 좋으면 뭐예요? 국운이 좋아도 나는 운이 안 좋았는데요 이러시는 분 계시거든요. 근데 문제는 안 좋았는데요 라고 이렇게 내가 대바라지게 말이라도 하지. 지금은 뭐냐? 니는 말이라도 노지가 되는 거죠. 지금은 그 말조차도 할 기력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영상을 제가 하면서도 늘 기도 많이 하세요. 본인들이 믿는 종교가 어디든 본인들이 좀 하십시오 하는 거는 뭐냐면, 현재 ing로 내가 삼시세 때 밥을 먹고 남한테 돈을 빌려가지 않고 남에게 돈을 좀 빌리더라도 그게 융통이 되는 사람이면 그래도 본인 운이 좋은 겁니다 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운이 나쁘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진짜 손에 새 방망이를 들고 한 손에는 칼을 든 장수들이 길거리를 완벽하게 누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상황에서 우리 조상이, 선대는 조상이 후대는 조상께서 자손을 살리기 위해서 산에 빌고 바다 빌고 도당에 빌어서 오시기에는 이분들도 완벽하게 움직여내기가 힘들거든요. 힘든 지경이 되어 있어서 조상의 가피보다는 지금은 본인이 내가 왔던 구단골에게 잘했던 사람들, 새로운 신단골에게 본인이 하나라도 뭘 이렇게 챙겨주셨던 분, 그냥 사람의 끈끈한 인연으로 와서 그 집에 오시는 이런 부분이면 모를까 지금 안 합니다.
얼마 전에 뉴스에 나오는데 그러대요. 무값이 올라서 무조림을 많이 해먹는데 지금 그것도 올라서 제 마음대로 못 해먹는다라는 말씀을 하시던데, 이런 상황이 되어 있는 이분들 보고 제가 본인들의 국운이 나빠도 개인의 운이 좋습니다라고 말씀드리기가 그렇습니다. 지금은 본인 스스로가 조금 자중하셔야 되고요. 1시간 기도를 하셨으면 2시간 기도를 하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전부 다 어떻게 된 게 혈안이 되어 있는 것처럼 여기서 여기를 자꾸 뺏어가려는 이런 것들만 자꾸 발생이 되는 것 같으니까, 내가 지탱해 나가고 국운이 안 좋을 때 그냥 우리나라가 소리 없는 6.25 전쟁처럼 총알이 빗발치지 않을 뿐 지금은 그 상황이라 생각을 하시고요. 내가 도드라지게 가려고 생각하지 말고 50만 원이면 50만 원대로, 10만 원이면 10만 원대로 주어진 그것에 대해서 본인들이 감사해 하시고, 오시는 손님들에게 한 분이라도 더 짜증은 내지 말고 웃음으로 보시고요. 그분들에게 내가 조금 인간적인 유대관계를 만들어서 서로 윈윈해 가는 거, 이거 외에는 지금 현재는 없다. 그래서 국운이 나쁘면 개인의 운도 나쁘다. 그래서 30%의 운 외에는 움직이는 운이 없다. 사람이 운이 괜찮을 때, 국운이 괜찮을 때는 맨 밑에 있는 사람들부터 물결처럼 휘돌아가거든요. 겨울이 되면 이 물결이 흘러가는 것처럼 이렇게 흘러가거든요. 근데 밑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일일 노동자가 되었든, 또 이 사람들이 뭐 자영업을 작게 소규모로 하는 소상공인이 되었든, 이들에게 힘들다는 소리가 된다라면 물이 저 밑바닥 냇물까지 흐르지 못하고 지금 꽁꽁 언 상태다, 이래 보시면 되거든요. 입춘도 지났습니다. 스스로 우리가 그 물을 녹이는 방법은 내가 사람에게 베풀어 놓은 공덕 외에는 없고, 내가 스스로 어떤 누군가에게 기도를 하면서 나는 그분을 믿으라는 완벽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 외에는 지금 이 다리를 건너가기가 힘듭니다. 누구든 좋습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든 팬이 됐든 뭐 부처님이 됐든 또 신이 됐든 조상이 됐든 누구든 좋습니다. 내가 그분께 정말 믿을 수 있는 완벽한 마음만 있다면 이 국운에서 본인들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래도 뭐 봄은 오겠지요. 지금 봄이 오는 것처럼 그렇듯이 지금의 어떤 국운의 상태에서 좋다고 해서 자만하지 마시고요. 나는 돈이 넘쳐나 하시는 분 30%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70%의 피눈물로 30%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너무 좋다라고도 좋아하시지 말으시고요. 너무 힘들다라고 해서 그냥 아 조금 아껴 쓰자. 그냥 말 그대로 전에는 1,000원을 썼으면 내가 그냥 600원만 쓰자. 이러고 넘어가시는 게 맞을 것 같아. 신에서는 그래 봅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